함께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6장, 출애굽기 26장 15절부터 31절입니다. 네, 그 중에서 15절, 16절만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5절, 16절 같이 읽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길이는 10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아멘. 네, 오늘 아침에는 골격이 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골격이 되는 사람. 여러분, 우리가 보면 이 건물에는 화려한 외장이 있죠. 화려한 외장을 가지고 있는 건물이 있는데 외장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그 골격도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화려하면 화려할수록, 아름다우면 아름다울수록, 귀하면 귀한 건물일수록 더 골격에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분명히 외장도 있고 보이지 않는 골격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그 중요도에 있어서는 외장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골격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뼈대죠, 뼈대. 외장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뼈대, 골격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자리에 나오는 것도 너무 귀하고요. 돋보이는 자리, 칭찬의 자리에 앉는 것도 너무너무 귀합니다. 하지만 투박하고 눈에 보이지 않아도 골격이 되는 인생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화려하게 드러난 그런 자리에, 칭찬의 자리에 앉는 인생도 아주 중요하지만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투박하고 남 모르게 땀 흘리는 그런 골격이 되는 자리, 하나님은 그 자리에도 눈여겨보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인생 때문에 외장이 더 화려하게 보인다는 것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성막을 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성막은 이름 그대로 막으로 이루어진 처소죠. 여러 막이 연결되어서 세워지는 처소입니다. 성막은 화려하게 수를 놓은 그런 막이 세워지고 염소털 등으로 이제 막을 덮어서 완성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성막이 아름답게 견고하게 설 수 있겠습니까? 바로 그 골격 안에, 성막 안쪽에 보이지 않는 골격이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십시오. 15절 16절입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널판이 바로 골격입니다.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길이는 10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큰 판자, 쉽게 말하면 큰 판자를 세워서 조각목으로 탁탁탁탁 붙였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18절 보십시오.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골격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20개를 만들고, 남쪽에 20개가 들어갔답니다. 20절 보십시오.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 널판 20개로 하고, 남쪽이요 북쪽에도 20개의 널판이 들어갔습니다. 22절입니다. 성막 뒤 곧 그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6개를 만들고, 서쪽에는 6개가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규격이 어떻게 되냐면요, 16절에 나와 있죠. 한 판의 길이는 10규빗, 한쪽은 한 규빗 반. 1규빗이 45cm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막이 큰 널판, 큰 판자 다닥다닥다닥 붙어서 됐는데, 남쪽, 북쪽이 20개, 서쪽이 6개, 동쪽은 출입구니까요. 이제 남쪽, 북쪽 각각 20개씩, 서쪽에 6개씩 큰 판자가 이제 다닥다닥 다닥 붙고 여기 다닥 붙고 이 20개가 다닥다닥 붙고 이제 이렇게 완성되었다는데 그 규격이 이렇습니다. 10규빗이니까 이제 1규빗이 45cm죠. 옛날 사람들은 자가 없었으니까 손끝에서 팔꿈치까지를 1규빗으로 했습니다. 오늘로 치면 45cm, 약 45cm. 그러니까 10규빗이니까 높이가 3m 50이 됩니다. 3m 50. 3m 50이 되는 큰 판자의 높이와, 가로는 한 규빗 반이니까 45cm에다가 이제 1.5배니까 한 68cm 됩니다. 한 이 정도 되죠. 이 정도. 약 이 정도 되는 3m 50이 되는 이 판자를 양옆으로 20개, 남쪽 북쪽 20개, 서쪽에 6개 다닥다닥 붙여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혼자 설 수가 없죠. 그러니까 조각목으로 서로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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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놨다는 것입니다. 28절 한번 보십시오. 널판 가운데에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가운데 또 띠를 두릅니다. 띠를. 그래서 견고하게 견고하게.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각목으로 서로 조각 나 있는 것으로 다닥다닥 붙이고 중간에 또 띠를 둘러가지고 견고하게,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서로 도와가야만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의 성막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 완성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화려한 외장도 너무너무 중요하고, 이야 저것이 성막이구나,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성막이구나 하지만 보이지 않는 널판, 보이지 않는 골격, 아무도 관심도 없는 그런 골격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막이 견고하게 설 수 있었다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31절 후반부에 보면 성소와 지성소의 이제 구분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막 중에서도 하나님의 임재가 일어나는 곳, 이제 지성소죠. 언약궤가 안치되는 그 지성소. 하지만 이 지성소가 지성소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임재가 내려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날 수 있는 그 지성소가 제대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도 관심 없는 그 널판, 그 골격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딱 자리하고 있었기 때문에 20개, 6개가 딱 중간에 띠를 딱 두르면서 아무도 관심 없는 그 골격이 있었음을 저와 여러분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골격이 되는 사람, 여러분 우리 공동체 안에도 골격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골격 때문에 성막, 하나님의 임재가 이루어졌죠. 우리 공동체 안에도 골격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작게는 우리 셀 안에도 골격이 되는 핵심 인물이 있죠. 어떤 모임이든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초등부 안에서도 골격이 되는 사람, 청소년부 안에서도 골격이 되는 사람, 형제 셀 안에서도 골격이 되는 사람, 자매 셀 리더 안에서도 골격이 되는 사람, 전체 우리 교회 안에서도 골격이 되는 사람, 골격이 되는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골격의 특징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자세히 보지 않으면 눈에 띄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이런 역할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투박하고 늘 땀 흘려야 되고 그래야만 돌아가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늘 화려한 자리에 앉기를 원하고요, 칭찬의 자리에 앉기를 원하고 깨끗한 옷을 입고 인정받는 자리에 앉기를 원합니다. 몇 년 전에 그렇게 가깝진 않았지만 한 분을 만났습니다. 그렇게 친하지도 않았는데 저를 붙들고 하는 얘기가 이겁니다. 권사 후보로 올라갔는데 성도들이 이제 투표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표가 많이 안 나와서 그분이 권사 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를 붙들고 하는 얘기가 속상하다 이거예요. 속상하다. 내가 왜 권사가 안 되었느냐. 아마 더 많이 섬기고 싶었는데 그런 이제 직분을 못 받아서 못 섬긴다 이제 이런 생각했는지 섭섭하고 속상하고 창피하고 모든 것을 아우러서 저를 붙들고 그렇게 친하지도 않았는데 얼마나 서운함이 컸는지 저를 붙들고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직분 받는 자리 다 좋아합니다. 그렇죠? 칭찬받는 자리 다 좋아합니다. 하지만 아무도 알아주지, 자세히 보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그 조각목 같은 그 널판 같은 골격 자리는 사람들이 그렇게 원하지 않습니다. 화려한 옷도 없고요. 칭찬은 더 없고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한 분 하나님만 알아주시는 그 자리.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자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 공동체가 세워져 나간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그 골격의 자리에 서 있기 때문에 우리 공동체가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니더라도 누군가는 꼭 감당해야 될 자리가 바로 그 자리입니다. 담임 목사님 새벽마다 이런 기도하시죠. 정관의 모든 아이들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주옵소서. 우리 정관운화교회가 감당하겠습니다. 정관의 모든 아이들을 보내주옵소서. 우리 교회 초점이 어디입니까? 다음 세대죠. 다음 세대. 장년들이 너무너무 중요하게 지금 딱 자리를 딱 깔아주고 계시죠. 그래서 다음 세대들을 잘 키울 수 있는 너무너무 좋은 교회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지금 실상은 어떻습니까? 교사 자리가 있는데 교사가 없어요. 교사가. 우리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유아유치부 네트워크 리더가 지금 이제 부재 중이죠. 2020년, 2022년 가야 되는데 지금 네트워크 리더 할 분이 지금 없어요. 초등부, 청소년부 교사가 필요한데, 더 필요한데 다 알고 계신데도 내가 하겠다 한 나서는 분이 지금 없어요. 여러분, 이런 자리 왜 사람들이 다 마다합니까? 힘들잖아요. 내 시간 써야 되죠. 내 돈 써야 되죠. 교사 모임 가야 되죠. 다른 것보다 이른 아침에 나와야 되죠.
신경 쓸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우리 교회 핵심이 다음 세대 세우는 교회인데 핵심에서 벗어나서 교사들이 모자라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마음에 감동 오시면 다른 거 제쳐두시고 우리 교회의 핵심이 이거기 때문에 여러분 교사로 오셔야 돼요. 교사하셔야 됩니다. 우리 기성세대는요, 길어야 이제 10년이에요. 일할 수 있는 시간이 10년, 15년, 15년도 힘들죠. 사회생활하면서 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핵심은 다음 세대, 유아유치부, 초등부, 청소년부, 청년대학부까지. 이 다음 세대가 일어나야만 우리 교회 바톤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정관을 제외한 다른 지역은요, 교회 학교들이 계속 문을 닫고 있어요. 아이들이 없습니다. 유아 유치부, 초등부 없어요. 없는 데가 수두룩합니다. 코로나 이후로 더 많이 없어졌습니다. 우리 교회 역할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교회가 잘 살아나면 한국 교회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충분한 그런 여력이 되는 우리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세대 세우기 위해서 투박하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이 교사의 자리로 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골격이 되는 그 자리 몇 자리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머뭇머뭇 하시다가 채워지면은 내가 갈 걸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감동 오시면 빨리 오십시오. 오셔서 이 골격의 자리에서 보이지 않지만 화려한 다음 세대를 세우는 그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아니더라도 누군가는 꼭 감당해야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진정한 성숙한 성도라면 골격의 중요성을 알고 이 일에 헌신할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섬기는 그 골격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골격이 되는 사람입니다. 골격이 되는 사람. 비록 화려하지 않아도 누군가는 감당해야 되는 그 골격의 자리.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제가 그 자리 감당하겠습니다. 제가 보이지 않지만 이 자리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우리가 찬양했지 않습니까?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어디든지 늘 찬양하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이 펼쳐지기를 원합니다. 골격의 자리 제가 가겠습니다. 아무도 싫다고 하지만 마다하지 않고 제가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그런 은혜가 가득 넘쳐나시는 하나님 부르심 따라 골격의 자리를 채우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